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여러분 인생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에요. 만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자, 여러분 아주 간단한 이야기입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과 누구를 위하시면 여러분 대적할 자 아무도 없습니다. 하나님과 하나 되면 가장 부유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 아들 죽도록 내버려 두겠습니까? 아들 망하도록 절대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. 하나님 좀 믿으세요. 성도들 속에 내가 하나님을 알려고 할 때마다 주저하는 마음, 부담스러운 마음, 피하고 싶은 마음이 그걸 여지없이 막 박살을 내 깨뜨리고 담대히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가도록 그렇게 했을 때 복을 받는 것인데, 하나님에서 아낌없이 물질을 드렸을 때에 하나님 우리한테 인색하시겠습니까? 내가 나를 지키는 것하고 하나님 나를 지키는 어느 게 좋겠습니까? 정확하게 내가 나를 지켜 내려놓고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 우리 모든 것을 맡아서 책임져 주십니다. 하나님 믿는 믿음 위에 섰을 때 여러분은 어느 누구도 당할 수 없는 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